어떡하면 좋냐 친구야.
그럴싸해.
잔고장은 좀 있어도 꽤 쓸만하지. 넌 제대로 안 쓰지만. 그치?
아니야.
나도 대충 남들 쓰는 만큼은 써.
아닌 것 같아.
구라치지 마라. 소문 다 났는데. 메모랑 주소록 빼면 거의 안 쓴다며.
하...
그게 남들 쓴 만큼 쓴 거지.
이야.
그렇게 안 생겨가지고 참. 그래?
어?
어떤 의미의 그래인 건데?
아니야?
워치뿐만이 아니라 전자기기랑 별로 안 친하잖아. 저 지금 손으로 하는 거야 저거 다? 수기로? 작곡할 때도 종이학보 쓴다며.
그게...
그냥 오래된 습관이야. 뭐 손으로 하는 게 더 기억에 확실히 남고 그렇긴 할 텐데. 좋게 말해 고풍스럽고 바꿔 말하면 노티나지. 고풍스럽다고 해두자. 고풍? 전자기기를 다루는데 서투른 편이다. 종이학보 사용을 고집하는 등 아날로그적인 면이 있다. 우리 고풍면은 워치빅 활용법도 모르시겠네.
맞아.
당연하지. 네가 빅 활용법이라고 할 정도면.
헐.
그 정도야? 어쨌든 이거 다 끝나고도 그냥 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음... 부탁하면은 되나 이게 근데?
그러면...
그치? 그래도 탑 파이브 안에 들어오는데 광고 효과는 제대로 될 거 아니야. 벌써 사람 손 탈 대로 탄 데다가 이젠 다 상했는데.
야.
당연히 새 걸로 요청해야지. 안 그러냐? 거기까지 줄진 솔직히 자신 없네. 오이나는 워치를 찬 손목을 건들거렸다.
있잖아.
아까 말한 빅 활용 모시기는 뭐였는데?
어?
그거? 벨소리에 대한 건데.
들어봐봐.
벨소리가 뭐? 내 화면 오른쪽은 뭐가 저렇게 노란 게 깜빡거리냐? 워치에서 오이나의 인사말이 흘러나왔다.
그거지.
녹음해서 벨소리로.
어, 참 대단하다 그래.
아니.
이 꾀꼬리 같은 소리에 대한 반응으로는 적절치 않은걸.
글쎄.
얘 진짜 변태인가? 욕먹 방금 그걸로 멘탈이 회복이 된다고? 빅 활용법인지는 잘 모르겠고 희한한 짓이긴 하네. 되게 이상한 짓도 아니잖아. 그렇지 않나? 아닌가? 뭐 자기 목소리로 뭐 심심해서 만져보긴 하겠지. 어. 나도 몇 번 해봤고. 근데 전화가 안 와가지고 들어볼 기회는 없어서 그렇지. 벨소리, 워치의 전화 벨소리, 기본 벨소리부터 녹음 파일까지 다양하게 설정 가능하다. 구조대는 소리가 나게 설정해줄 것을 요청했다. 내가 이걸 아까 해서 죽었잖여. 어, 예.
야, 잠깐.
왜?
내 눈 색깔 혹시 짝짝이야?
렌즈 꼈었니?
아니, 둘 다 파래.
영 흐릿해서 돌아간 줄 알았지.
<laughs> 오이나는 눈을 여러 번 깜빡였다.
눈 불편해? 안경은 안 챙겼지?
무대 서는데 무슨 안경을 챙겨. 렌즈 없어지면 앞도 안 보여. 간수 잘해야지.
네, 잘해라. 오이나가 눈을 위로 치켜뜨며 중얼거렸다.
눈 뒤집으면서 말하지 말아줄래?
내 눈을 내가 뒤집든 돌리든 뭘 봐? 새삼 반하진 마라. 취향 아니다.
아, 선 그어버리네.
너나 나나 예선 때랑은 정말 달라졌다 싶어서. 너 갈색 긴 머리에 안경 쓰고 왔잖아.
와우.
그런 걸 기억하고 다녀? 넌 벌건 눈에서 장발로 나타났지.
장발. 학숙 중반까지 장발에 붉은 렌즈를 착용했다. 렌즈를 빼고 머리를 자른 뒤 본인은 어색해하나 주변 반응은 좋다. 붉은 렌즈에 장발. 와우. 개성이 너무 세지 않냐?
생각해보면 다들 많이 달라졌네.
어쩌면 생각하는 것까지.
캐릭터 어떻게 잡아서 주는 걸까?
빛나는 재능에 적절한 각본. 본인의 필요가 합쳐서겠지?
음흠.
그러고 보면 너 말투도 달라졌어.
그래? 발전상이 눈부시네.
긍정적이구만. 오이나는 뒷머리를 가볍게 털었다.
한도윤님 알맹이는 그대로인데.
음...
잘 안 맞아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
전문가들이 잡은 모습이잖아. 따라서 손해볼 건 없지. 변화가 곧 발전이야. 그렇지 않아?
뭐, 그럴 수도.
좀 불편한 것만은 사실이지.
오이나가 파란 눈을 흘겼다.
우리 편하라고 한 게 아니거든요, 락커 양반.
흠흠. 어. 변모. 길고 웨이브진 머리를 짧게 잘라 염색했다. 둔공 안경을 쓰지만 무대에선 벗고 오른다. 파란 눈동자는 도수 있는 컬러 렌즈다. 또 뭘 얘기해볼까? 어차피 다 얘기하겠지만 프로필.
말이 돼?
내가 아마 몸무게는 영현이랑 바뀌고 혈액형은 서해성이랑 꼬였을걸? 건이랑 나랑이야 뭐 손톱만큼 차이나지.
어?
어느 정도인데?
그거는...
너처럼 캐먹다가 한 방 맞을 정도. 사실 딴 사람들 바뀐 건 티도 안 났지. 문제는 서해성하고 규 때문이었잖아? 규?
그랬었지.
음, 규혁이 형 키가 백칠십으로 나갔고 서해성 씨가 백팔십으로 나간 대사건이었지.
맞아.
베스타 황당 사건 탑쓰리에 들걸?
그렇지?
딱 봐도 틀렸으니까.
그러니까.
그러게나 말이다. 고쳐달라고 해도 씹더니 공개되고 시청자들이 항의하면서 난리 났잖아.
하.
분위기 엉망이었지. 막내 스텝만 잘리고 걔 허당이어도 열심히 했는데
네, 참.
뭔가 수습하겠다고 지른 게 막내 자르기라니 졸렬하지 정말.
그래도
그 덕에 무너질 때 휘말리진 않았네. 둘은 말없이 폐허를 보았다. 그러게 사람 일 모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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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협찬.
그렇잖아?
나중에 홀딱 벗어줄 것들이지.
맞아.
그러기로 하고 받은 거니까. 비번까지 싹 통일한 건 좀 꽤. 기필코 회수한다는 의지가 느껴지잖아?
그거야.
빌려준 거니 어쩔 수 없지.
뭐?
뭐 대스타도 아니고 애매한 사람들이니.
내 참.
처음엔 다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좋다 말았지 뭐야. 나중에 성공해서 보자고.
저기...
그 전에 여기부터 나가고. 얘는 관계도가 잘 오른다? 그야 당연한 거고. 베스타.
음.
베리드 스타즈. 베스타. 말은 참 잘 지어내.
한도윤.
넌 buried 무슨 뜻인지 아냐? 아까 들었어.
응?
갑자기 뭐 뚱딴지 같은 소리야? 자, buried의 뜻 삼, 이...
그건...
에반데.
야.
내가 몰라서 묻는 거 같냐? 파묻는 <laughs> 아니, 이건 아니지. 파묻는다는 뜻의 buried지. 한 번에 대답이 나와야지.
어?
갑자기 그건 왜? 좀 궁시렁거릴까 했지. buried는 묻힌다는 뜻인데 정말 그런 꼴이다. 뭐 그런? 말장난이라도 하자는 거야 지금? 아, 다시 올려주네.
헐.
그렇지?
아휴. 뭐지? 뭔데? 뭐냐고? 귀엽구만. 마지막.
애매한데.
아깐 녹음이 왜 안 된 거지?
혹시...
완전 먹통이야? 오인하는 워치를 깨작거리다 놓아버렸다.
모르겠어.
몰라. 어디 또 뻥났나봐.
음...
요즘 애들도 뻥났다는 말을 쓰나? 모르겠네. 이번에도 앱 문제인가? 전화는 됐잖아. 재설치하면 되긴 할 텐데 뭐 일단 냅둬야지. 데이터 쓰고 있을 때도 아니고. 넌 되냐? 한도윤은 자신의 워치를 조작해봤다. 아무 소리도 녹음되지 않았다. 먹통 나라에 어서와.
하...
뭐가 문제인 거야? 몰라? 덕분에 뻘짓했지. 음, 뭐 연락은 했으니까.
그래도
음. 연락했잖아. 그것만 해도 큰일 했지.
그거지.
제법인데 위로도 할 줄 알고. 네 누나는 안심이다. 누나였어?
아니,
개뿔이라네. 네 말대로 녹음 더 뜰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전화도 언제까지 될지 확실히 모른다고.
그건
다른 사람들도 계속 체크해두면 괜찮을 거야. 한다면 말이지. 오인하는 다시 워치를 들여다봤다. 아깝네. 안에 노래 연습한 것도 있고 든 것 많은데.
저기
새로 녹음이 안 되는 거지 해놓은 게 날아간 건 아니잖아.
어?
그러네. 다행이네. 나가면 또 써먹어야 되는데.
맞아.
포지티브. 무사히 나가서 또 쓸 일 있겠지. 그래, 구조될 때까지 한번 개겨보자고. 녹음 앱, 외부 소리를 저장하는 워치의 노래 모니터링부터 벨소리까지 다양하게 쓰인다. 앱이 불안정해 녹음이 실패하면 재설치가 필요하다. 허허. 이걸로 키워드는 다 찾았고 조립하기 전에 세이브 한번 하자. 오케이, 자, 정리하자. 커뮤니케이션 종료. 관계가 다 오르긴 올랐네. 이러면 됐지 뭐. 일행의 안색을 살피던 오이나가 한 발짝 나섰다.
저기, 녹음 또 고장난 사람 없어?
그렇지. 지금 이렇게 확인해보는 게 낫지.
아까 전화 상태 보면 워치마다 되고 안 되는 게 다를지도 몰라.
음흠. 오이나의 워치. 오이나의 협찬 스마트워치. 모델명은 비 에이 더블유 삼이공이. 어디가 문제인지 녹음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
이나 씨 말이 맞아요. 워치 상태 한번 확인해보죠. 그럼 대응하기도 더 나을 거예요.
그치? 뭐가 되고 뭐가 안 되는지 파악해둬가지고 어디서 누구 거 쓰고 이래야 되니까. 일행은 각자 스마트워치를 체크하기 시작했다.
여기까지예요.
이규혁의 워치. 모델명은 비 에이 더블유 삼백이십이라고 난... 아 몰라. 삼이공이. 모든 기능이 제대로 작동작한다. 모든 기능이. 어허.
도인아, 너는? 고장난 거 빼고 되는 것만 말해볼래?
엥. 내가 지금 뭐가 안 됐더라? 카메라는 그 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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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갸 이름 그새 까먹었어. 혜성이었나 걔만 되고. 메신저, 녹음, 벨소리, 잠금? 이렇게였나? 뭐 틀리면은 알려주겠지 뭐.
벨소리, 워치 설정 되고요.
음. 워치에 저장된 음원으로 벨소리를 설정할 수 있다. 오인하는 자기 목소리로 벨소리를 쓰고 있었다. 취향은 자유라지만 가끔 이해 못할 일도 있는 법이다.
아까 설정 안 했으면 큰일 났을 거야.
큰일 났었고.
진짜 생각하기도 싫다.
흠흠.
잠금 해제는 당연히
다 똑같은 암호 쓰는데 말해서 뭐해?
아, 왜 십이야? 비번은 동일한 것으로 세팅되어 있다. 협찬 반납을 위해서이다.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없다.
메신저랑 전화는 되긴 하는데 주소록 때문에 반쪽짜리예요.
음흠.
나도 주소록에 우리밖에 없어.
누굴 새로 등록할 상황도 아니죠.
뭐야, 너도 녹음 안 된다며?
어, 맞아. 아, 다시 해볼게.
안 됐었나? 안 되나 배?
도윤아, 되는 걸 말해줘.
미안합니다.
형, 사람 헷갈리게 하지 말아줄래?
아, 되게 갈구네? 아, 기분 나빠. 아.
정신 좀 차려보자고. 아까 이것저것 얘기하더니 다 까먹었어?
네. 얼씨구?
해보셨거나 시도해볼 만한 앱을 알려주세요.
아니,
고장난 거나 없는 거 빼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이것들이
미안. 다시 얘기할게.
엄청 갈구네? 못된 것들. 으, 내 멘탈. 로드에서 다시 할 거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아니고. 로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도윤아, 너는? 고장난 거 빼고 되는 것만 말해볼래?
기다려봐. 잘 골라줄게. 먼저 메신저, 녹음 빼고 벨소리 잠금, 카메라 빼고 주소, 전화. 자, 예.
벨소리, 워치 설정 되고요.
아직도 멘탈이 아픈 것 같네. 음, 이건 넘길까 그럼? 스킵.
메신저랑 전화는 되긴 하는데 주소록 때문에 반쪽짜리예요.
어허.
나도 주소록에 우리밖에 없어.
누굴 새로 등록할 상황도 아니죠.
됐다. 한도윤의 협찬 스마트워치, 모델명은 아까랑 똑같고 어디가 문제인지 녹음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 다음.
어, 그 정도면 알겠어.
세일이는 뭐 따로 가진 거 없었지?
모두가 서로의 워치 기능을 정리했다.
결론이 어떻게 되는 거야?
나랑 인하는 녹음 안 되고 카메라는 혜성이 너만 돼.
서혜성의 워치, 서혜성의 협찬 스마트워치 모델명은 아까랑 거서 똑같은데 뒤에 C가 붙고 플래그십 모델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 모든 기능이 제대로 동작한다.
두 사람 전화는 되니까 다행이야.
음.
나머지 앱은 다들 되는 것 같다고 하니.
민주영의 워치, 얘도 다 동작하고.
워치 기능은 파악 끝난 것 같아요.
음. 협찬 스마트워치, 본선 진출자들이 받은 협찬 스마트워치, 다양한 앱 사용과 설정 변경이 가능하다. 반납을 위해 암호는 통일이며 에스엔에스 계정도 변경 불가하다. 워치 주소록도 맞는 프로필로 바꿔두자. 시키는 건 해야지. 또 갑자기 엉뚱하게 죽을라. 대화가 끊기고 잠시 침묵이 흘렀다. 사람들은 조용히 워치를 깨작거렸다.
어?
왜?
왜 그래?
뭔데?
전파가 터져서 보고 있었는데 투표 아직 하고 있어.
붕괴 사건이 터지고도 인기투표가 중단되지 않았다. 연출이란 거야 이게 지금 그럼? 워치를 보던 이규혁의 시선이 한도윤과 마주쳤다.
진짜야.
득표수가 변하고 있다니까?
미친 거 아니야? 이걸 왜 계속해?
경황이 없어서 놔둔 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몰래카메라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설마 순위에 반영되는 건...
지금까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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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위가 신경이 쓰이니? 아유, 이, 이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
설마요. 착오가 있는 거겠죠.
그렇지. 당장 중단하는 게 정상이잖아.
그러니까 좀 진정해 이 미친년아.
바깥도 혼란스러울 거야. 곧 막히겠지.
달아오르던 분위기가 빠르게 사그러드는 듯했다.
한쪽으로 표가 몰리고 있어.
아이 미친. 민주영과 오인하가 황급히 워치를 살폈다.
어? 정말?
누구, 누구 몰빵인데.
서혜성?
하하.
어떻게?
사진 찍어 올렸니?
와, 대박! 이게 먹힌다?
혜성아, 뭘 한 거야?
S N S. 음. 면상들 봐라.
트위터인지 그거?
처음 듣는 얘기처럼.
여기선 페이터였나?
베스타에서 파준 공식 페이터 계정 말이야.
페이터, 에스엔에스 서비스, 출연자는 쇼에서 준 공식 계정을 쓰며 탈락자 계정은 삭제된다. 스마트폰, 워치, 피씨 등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 가능하다.
거기 나 지금 살아있다고 딱 올렸거든.
아, 구리야. 스마트워치로 에스엔에스 페이터가 되는 걸 보고 글을 올렸다. 생존을 알리고 투표를 <laughs> 요청하는 내용이었다. <laughs> 대단하구만. 갑자기 사고가 터졌지만 어떻게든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투표가 아직도네. 오디션에서도 살아남게 투표 쫙 눌러주세요. 열한 시 삼십칠 분. 리트윗도 많이 되고 있네. 무대에 있던 사람들을 못 나왔다고 그러더니 무사한 건가요? 피영님은요? 다른 사람들은요? 헐, 서혜성 페이트까지 보스는 아닌 게 확실하고 어디서 올리고 있는 거지? 설마 이 상황에 해킹까지 해서 저런 장난질 하는 사람은 없을 거고.
너 지금 그럴 정신이 있어?
야, 제법인데.
당연하지. 나 오위야. 내가 개털로 보였지? 그런데 끝날 때까진 끝난 거 아니야. 이 판 아직 쌩쌩해. 조금만 기다려보시죠. 내가 판 한번 크게 흔들 테니까.
음, 보통 내기가 아니야. 굉장해. 서혜성은 일그러진 얼굴로 싱긋 웃었다. 송글거리는 땀이 흐릿한 조명을 받아 반짝였다.
이런 상황에 잘도 그런지 말을 하는구나. 대단해. 커뮤니케이션 해 기능 해금. 커뮤니케이션의 타임라인 메뉴와 스마트워치, 에스엔에스 메신저 자동 쓰기 앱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타임라인, 타임라인에서 페이터의 최근 글을 볼 수 있습니다. 글을 확인하고 단서 키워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서비스 페이터의 지난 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소록 멤버와 주고받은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도 되고 이제 베리드 스타즈의 참가자별 득표수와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쓰기 봇의 작성 주기를 확인하고 글 내용을 변경합니다. 설정한 내용은 다음 자동 쓰기 주기부터 적용됩니다. 에, 이거는 트위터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참 재밌는 친구라는 건 알겠구만. X가 페이터 지적에 어허. 체크 표시가 있는 글을 확인하면 단서 키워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에게 직접 멘션을 보내는 글에는 댓글을 달 수 있습니다. 댓글 버튼이 표시된 글을 확인합니다. 선택한 답에 따라 멘탈이 변하거나 한도윤의 프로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예, 참, 원. 혼자서 열심히 떠들어놨구만. 대단하네. 하하.